이게 뭐 이것이 야, 누가 유튜브 하면은 이거 돈방석 만든다 그랬냐? 아니 뭐 처음부터 그렇게 이거 갖다 뭐 도, 엄청난 돈을 기대한 건 아닌데, 아 짜증나는 게 뭐냐면 돈을 내가 엄청 많이 번다고 생각을 해. 유튜브 통해갖고 뭐 찐팬들이 막 난 한 달에 막 한 삼사백만 원씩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뭐 그런 거 전혀 없고요. 조회수 일당 일 원, 그것도 세전, 뭐 세금 때문에 얼마 될지 몰라. 유튜브에 하는 목적은 취미 창작 활동이지. 근데 이거 만드는데 은근히 품이 많이 들어가요. 처음에 시작했다가 또 지금 와서 안 하자니 아깝잖아. 구독자 사만이 결코 적은 건 아니거든요. 존나 많은 것도 아니지만 아까우니까 또 뭐 하는 거고, 그리고 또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는 것도 좋고. 아니, 듣고 있는 거야? 그리고 이 항상 장점과 단점은 공존하는 겁니다. 결국엔 모든 건 다 영에 수렴하게 돼 있어요. 영. 서양 철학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잖아요. 결국엔 영. 동양 철학에서는 음과 양 합치면 또 영. 물리학 같은 경우에서도 예를 들어서 뭐 F는 엠에이다 이러잖아요. 엠에이 했는데 F하고 는이 성립 안 해. 그 소리 뭐냐면 영으로 수렴해야 되는데 영이 안 된다 이거야. 엠에이 말고 뒤에 뭐가 더 있지 않느냐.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힘의 법칙이 됐든 뭐가 됐든 이게 찾아가는 거거든. 뭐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거, 단점이 있으면 장점이 있는 거야. 왜 그렇습니다. 이 세상이라는 게. 저는 유튜브가 조회수가 안 나오고 있는데 나와주면 좋지, 재밌지. 근데 또 그런 생각도 해요. 유튜브가 만약에 내가 구독자가 백만 명이다 그러면 이런 싸구려 상스러운 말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을까? 근데 또 내 취향이자 내 전문, 내가 좋아하는 게 어, 이런 저품질 싸구려 상스러운 얘기하는 거, 아이 내가 굉장히 좋아하거든. 그래서 저는 지금의 이 상황이 오히려 뭐 또 이게 좋은 얘기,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이제 그런 거다. 그런 기념으로 오늘 내가 썰을 하나 풀려고 합니다. 시작한다. 전역했을 때는 몇 살이야? 내가 삼수했으니까 스물다섯, 여섯 살? 대학교 한 삼, 사 학년쯤 됐을 겁니다. 제가 그전에는 집에서 용돈을 안 받았어요. 그냥 좀 미안했어. 그냥 재수하고 삼수하고, 그 다음에 애초에 용돈 자체를 좀 안 받았고, 그리고 꾸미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또 돈 쓸 때도 그렇게 없었어요. 이제 나도 이제 멋을 부리고 싶고 어디 나갈 때가 있잖아요. 군대 전역하고 나서 아이씨 아버지 저도 용돈 주세요. 출처를 밝히지 않겠다. 대외비다 해가지고 처음에 내가 좀 세게 불렀어. 칠십만 원인가 달라고 했어. 아, 안 된대. 육십 안 된대. 그러다 해갖고 이제 사십만 원인가 받기로 했죠. 그리고 그 당시에 몰래 헬스트레이너 알바도 했죠. 파트로. 평균적으로 월에 한 사십에서 오십, 잭팟 터지면 한 달에 뭐 한 백만 원? 아이씨 존나 thank you지. 학생 입장에서. 그럼 한 달에 용돈까지 해갖고 백오십만 원, 뭐 백만 원 들어오는 거니까 개부자죠. 그래서 돈 쓰지도 않고 뭐 밥도 뭐 닭가슴살이나 처먹고, 학식도 기숙사 식당 한 이백 개 그 신청해갖고 한 끼에 얼마야? 천구백 원인가 이천백 원인가에 먹고 막 그랬거든요. 그 존나 놀았죠. 테이블 잡을 줄도 몰라갖고 게스트로 갔어. 그것도 저 무료 입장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빵원 <laughs> 가서 술도 안 먹어, 아무것도 안 먹어. 당시에 제 이상형은 화류계 텐프로 같은 아가씨. 키도 좀 크고 성형도 좀 많이 하고 가빠도 뭐 한 뭐 한 뭐 A B C D E F G 뭐 F E 뭐 막 그런 거 좋아했었죠. 우리나라 핵보유국이야. 핵탄도 씨 막 두 개, 예? 미국하고 싸워도 이길 정도. 맨날 세뱃지. 맨날 존나 세뱃지. 집에 오는 편의점 길에서 스낵면 한 네 개 사가지고, 그 어머니가 한 번은 아, 너 왜 이렇게 늦게 늦게 다녀? 이래갖고 새벽 여섯 시에 첫차 타고 집에 와가지고 아이씨 일찍 일찍 와잖아. 여기 새벽 여섯 시. 어? 그 당시에 수많은 시행착오, 어? 새가 나 몇 번 된 거야? 백 번 됐을걸? 그러다가 이제 하나 딱 낭만적 끌림. 그때 또 운동도 막 이제 슬슬 해갖고 이제 폼이 올라올 때였어. 진짜로 약간 거짓말 쳐가지고 유인나 닮았어요. 유인나. 그냥 가칭 유인나라고 하겠습니다. 유인나. 테이블 조각이죠, 조각. 하, 데리고 왔는데 그 남자애들이 나를 존나 부러워하더라고. 와, 씨발. 얘기를 했는데, 아, 씨발 또 부산 산대. 오늘 아침에 가야 되는데 친구랑. 그래서 아, 씨. 첫차충은 방생이 답입니다. 첫차충은 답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빨리 다른 물고기 물색을 했죠. 했는데, 아, 근데 자꾸 얘가 생각하는 거야. 안 되겠다. 뭐 하루 뭐 돈 벌었다 생각하고 그냥 뭐 테이블에서 걔랑 놀았죠. 놀다가 이제 보내고 저도 이제 세대에서 집 오고. 그게 또 있어. 삼 일 안에 좀 봐줘야 돼. 삼 일 이틀이 넘어가 버리면 운동 유산소 하면 혈당 떨어지는 거 마냥 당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저 삼 일 안에는 애프터를 꼭 좀 해야 돼. 얼굴 봐야 돼. 연락을 했지. 아니 지금 이 시간에 칠십 명이나 들어와요. 이게 좀 부담스러워지는데? 팔십 명이야? 연락을 했지. 반갑게 맞아주대. 날짜를 더 질질 끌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당시에 하하 막 이제 부산 바캉스, 부산 바캉스 막 그런 노래 유행하고 그랬어. 아 그래 씨발, 이때 아니면 부산도 언제 가보겠냐. 일단 던졌어. 어, 진짜? 진짜 이러는 거야. 아 진짜지 씨발. 그래서 얘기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학교가 다행히 오전에 끝났을 거야. 가방 메고 경기대학교 수원 거기 마침 또 M버스가 있어서 서울역까지 한 방에 가. 직행 중간에 안 쉬어. 존나 뛰어갖고 M버스 딱 타고 서울역 딱 갔지. 가자마자 부산 씨발 부산 부산역 부산역 해갖고 이제 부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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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 한 다음에 바로 이제 케이티엑스 탔지. 창밖에 이제 보면서 아 씨발 나도 참 미친 새끼다. 그 여자 하나 만나러 가겠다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다가도 한편으로는 아 내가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이구나 대견스럽더라고. 아니 여자를 만나자고 부산까지 가는 미친놈이 어딨어요. 아 난 참 대단한 놈이다. 뭐라도 될 놈이야 이러면서 이제 자아 뽕에 취해갖고 이제 가고 있었지. 가서 도착했어. 야 이거 부산 참 신기한 게 간판이나 이런 데서 성격이 나와요. 이게 부산역이 부산역 뭐 서면역 글자가 다 커. 가게도 존나 커. 그 다 커. 커. 시원시원해. 빡! 빡! 뭐 뚜레쥬르도 우리는 조그맣게 뚜레쥬르 테이크아웃 다 자리도 없어. 근데 여 거기는 뚜레쥬르 막 엄청 커. 부산은 시원시원하구만. 에? 부산역에서 내려서 무슨 역으로 나오라고 해서 무슨 역으로 갔는데 어떤 할머니였어. 사투리로 뭐 아재요 여기 뭐 무슨 역 어떻게 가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서울 사람이면서 잘 모르겠는데 저도 서울에서 지금 왔어요. 이러니까는 그 당시에는 그 부산에 서울 사람들이 안 왔나 봐요. 사람들이 다, 다 쳐다보는 거야. 서울말 한다고. 그래서 또 말을 못 하겠는 거야. 그 유인나가 뭐 어디로 오라고 해서 무슨 역으로 갔어. 저쪽에 있더라고. 어 이제 반갑다고 이제 손 잡으려고 했는데 클럽에서는 그렇게 전투적이었던 애가 불과 며칠밖에 차이 안 나는데 밖에서 보니까는 좀 어색해하고 좀 피해. 아니 좀 귀엽더라. 딱 촉이 왔지. 아 왜 남자친구 생겼어? 이러니까는 남친구 생겼대. 아 알았어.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깨 동무를 하고 이게 팔을 이렇게 하고 이게 허리에다 이렇게, 이렇게 했지. 이렇게 손 잡는 건 안 되니까 이렇게 했지. 어쩔 수 없이. 이 누나가 나보다 나이가 한 두 살인가 많았을 거야. 뭐 할까 이러니까는 이제 아 내가 다 준비해놨다. 나랑만 와라. 그래서 막 이러는 거야. 택시를 타가지고 구불구불 가더라고요. 나 납치당한 줄 알았어. 그러니까 로컬 조개구이집인가 봐요. 뭐 조개가 특별히 신선하다 맛있다 이건 모르겠는데 바다가 딱 있고 회가 좀 질 때야. 석양 존나 잘해주더라. 어? 시작하면 뭐야? 책상 책상이래. 서울년들 어떻게 하고 있어? 가만히 이러고 있어. 물도 안 따라 가만히 있어. 아주 불이 나게 거의 이등병이야.
바로바로 세팅해. 그 다음에 앞에 안 앉아, 옆에 앉아. 옆에 조개 계속 구워줘. 술 팔십이 명이나 들어왔어? 아, 좀 가볍게 좀 상스러운 얘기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아니 좀 부담스러운데? 아무 그랬는데 옆에서 구워줘. 어, 술잔 비기 갖다 다 이렇게 따라줘. 술 먹잖아요. 끝나면 바로 들어와. 조개 안 심심하게 계속 무슨 얘기 해주고 저런 얘기 해주고. 아, 누가 그랬잖아. 뭐 한국 여자 안 좋다고. 아, 한국 여자 좋아요. 일본 여자는 더 좋고. 아, 그 서비스를 어지간한 그 룸빵녀들보다 더 잘해줘요. 이 룸빵녀들도 좀 저 반성을 해야 돼. 가면은 뭐 술도 뭐 저 뭐 저 어? 제대로 따라주지도 않고. 아, 술은 따라줘. 노래 좀 불러보라 그러면 아니 뭐 어? 오빠부터 불러봐! 왜 또 이지랄 싸고 있고. 어? 씨발년들이 이거. 최근에 룸 언제 갔냐고? 아니 농담이에요. 룸 간 적 없어요. 아무튼 아까 하던 얘기를 좀 이어서 하면은 바로 갖다 대줘. 어? 현모양처라는 게 이런 게 현모양처구나. 나 이제 그때 알았어. 석양을 보면서 거의 유인나 닮은 꼴이 술 따라주고 뭐 해주고 다 해줘. 야, 진짜 좋더라. 술을 그때 내가 또 별로 안 먹는데 원래 여자만한테 술 안 먹어요. 왜 술 많이 먹으면은 이게 안 되죠. 심하게 하고 택시가 내리잖아요. 근데 택시 내가 내려갔는데 택시비도 지가 낸다고 하더라. 굳이 뭐 서울 존나 뭐 누나가 쏜다. 어? 돈 쓰지 마라. 누나 다 준비했다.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존나 좋더라고. 그러니까 막 광안리 갔는데 이제 모래사장을 걷는데 광안대교 또 이쁘잖아요. 밤에 이렇게 하, 하, 감성 터지더라. 저는 저 아주 저 극티입니다. 극티. 공감이 되지 않아. 이 부모가 교육을 제대로 못했으면은 나는 사이코패스로 빠졌을 가능성도 있어. 근데 한, 한 감성이 터져. 서울에서 왔는데 풀코스 쏴야지. 아이, 그 또 어떻게 그럽니까? 그, 그 또 시대상이라는 게 있는 거고. 이제 광안대교를 거닐면서 얘기하고 그다음 뭐, 하, 뭐, 뭐 하다가 술이 또 둘 다 이빠이 취했죠. 근데 집에 가야 된대. 집이 엄하대. 그 집이 어디냐니까 부산이 아니라 창원이래. 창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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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 안 되겠다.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고 항상 나는 근데 plan B가 있지. 서면에 이사칠 뭐 이제 이런 거 유명하잖아요. 어, 미리 내가 또 저기 또 해놨지 또. <laughs> 아니 나만 서울말 쓰니까 너무 다 쳐다보는 거야. 아, 그리고 너무 무서워. 그 근처 그 클럽 앞에도 그렇고 막 애들 막 사투리 쓰고 무서워갖고 좀 놀다가 그 저 모텔방 들어가고 자빠져 잤어요. 다음날 또 보자고 했거든. 창원 어디로 오래? 아니 버스 환승 체제가 또 서울하고 달라가지고 많이 좀 헷갈렸지. 여차여차 잘 이렇게 찾아갔어요. 내가 또 창원을 다 가보네. 어, 국밥 먹어보라고 하면서 돼지국밥 먹고 무슨 카페로 갔어요. 얼굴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데 보고 싶어. 뭔 느낌인 줄 알아요? 그 눈 감았다 떴다 감았다 떴다 내가 계속 이랬어. 뭐하니? 그래서 이제 앞으로 못 볼 거니까 얼굴 외우는 중이라고. 단기 치매? 야이씨, 저렇게 감성이 없어가지고 이 새끼야. 어? 그 여자분들이 남자 얼굴 잘생기면은 심심하지가 않다. 이렇게 얼굴만 봐도 재밌다. 그 소리가 아 이해가 좀 되더라고. 그렇게 해서 뭐 거의 한 네 시간? 여섯 시간? 이러다가 케이티엑스 끊기니까 <laughs> 그렇게 해서 헤어졌죠. 언제야? 거의 한 십 년 더 됐나? 아, 또 질문할 수가 있지. 혹시 또 연락 오면 만날 의향이 있냐? 아, 만나지 못할 것 같아. 왜냐? 솔직히 말해갖고 저는 오 년 전, 십 년 전보다 솔직히 멋있어졌어요. 성형도 하고 몸도 더 좋아지고. 근데 여자는 아 이게 또 늙어 있을 것 같아. 그 내가 되게 실망하지 않을까. 뭐 얘가 또 어디 서울 근교에 사는 것도 아니고 부산에 사는데 어차피 이루어질 수 없는 거고. 존나 실망함? 오랜만에 보면. 어, 그치. 그럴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만난다고 해서 뭐 될 것도 아니고. 그리고 그 당시에 제 취향과 지금 취향이 또 달라. 아무튼 긴 영상 끝까지 감사합니다.